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광파오븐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트루리빙 멀티할로겐 광파오븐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광파오븐으로 고구마 구워 먹기 좋고 작동법 매우 간단하며 세척하기 쉬운 구조입니다. 4위는 트루리빙 광파오븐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에어프라이어 광파오븐으로 올스텐으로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합니다. 소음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 3위는 신일 광파오븐입니다. 신일 광파오븐으로 125도에서 250도까지 설정 가능하고 고구마나 통닭용으로 좋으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2위는 LG 디오스 광파오븐입니다. 완성도 높은 광파오븐으로 전자레인지 등 여러가지 기능 있고 LG 제품으로 내구성과 AS 우수하며 다양한 요리 가능합니다. 1위는 SK매직 올인원 광파오븐입니다. 가장 리뷰 좋은 광파오븐으로 일반 가정용으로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레인지 등 여러가지 기능 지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